안녕하세요. 라디오 우체국 한경환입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혹시 오늘 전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있으세요? 미안한 마음, 고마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 전하지 못한 분들, 저희 라디오 우체국에 사연 보내주세요. 4월 16일 수요일 아침 라디오 우체국 시작합니다.
노래 부르셔도 돼요.
벌써 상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 네, 4월 16일 수요일 라디오 우체국, 오늘은 조영남의 모란동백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그럼 이 시간 늘 항상 함께하고 있는 코너죠. 여러분의 편지를 전달해 드리는 시간 함께 할게요. 오늘은 스튜디오에 총 4분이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 어떤 분이 따뜻한 마음을 전할지 궁금한데요. 먼저 한 분 한 분 자기소개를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화동에 살고 있는 이미혜입니다. 저는 오늘 친정 어머니 요양보호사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게스트 2번.
네, 오창에 살고 있는 두 소녀를 두고 있는 은퇴백수 할아버지 최웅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 오송에서 텃밭을 일구고 있는 윤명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복대동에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비글 남매를 키우고 있는 달리는 비글 남매맘 신효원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아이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네 분 자기소개 잘 들었습니다. 그동안 쑥스러워서, 미안해서, 부끄러워서 하지 못했던 말들 오늘 라디오 편지를 통해서 한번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라디오 편지 첫 번째 주인공부터 만나볼게요.
저는 오늘 친정어머니 요양보호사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백순 어머니 막내딸이에요. 저희 어머니를 한결같은 사랑으로 더해주시고 끊임없는 칭찬과 격려로 케어해주시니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덕분에 어머니 얼굴이 너무 많이 밝아지셨어요. 귀한 만남이 오랫동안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저는 우리 큰 손녀에게 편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한 손녀 아리나, 초등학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힘들지? 성격이 좋으니까 금방 잘할 거야. 자, 힘내고 화이팅!
예, 저는 얼마 전에 결혼한 딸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딸아, 결혼을 축하한다. 어릴 적 손잡고 뛰어놀던 시절이 엊그제인데 이제 다 큰 어른이 되어 짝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니 대견하구나. 앞으로도 따뜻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바란다. 딸, 박서방 우리 사위 사랑해.
사랑하는 나의 딸 예서야, 사랑하는 나의 아들 현호야, 너희들 덕분에 엄마는 하루하루 가슴 벅차고 행복해. 너희들한테 하루하루 성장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소심한 엄마가 이 자리에 서 있어. 엄마 응원해줄 거지? 사랑해.
네, 네 번째 주인공까지 라디오 편지 잘 들었습니다. 마음이 참으로 따뜻해지는 시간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네 분이 함께 신청한 노래 한 곡 들어볼게요.
나비야, 네가 오면 내 사랑이 온단다. 오늘 창문 여니 가슴 설레었는데 나비야 그 언제쯤 내 님을 볼 수 있겠니? 그때까진 내 곁에서.
네, 네 분의 신청곡 전유진의 나비야를 듣고 왔습니다. 특별한 네 분과 함께해서인지 오늘은 특히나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사연도 참 감동적이었는데요. 함께해 주신 네 분은 오늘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평소 전하지 못했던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감사했고요. 이 따뜻한 마음을 전하니 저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이가 들어도 변화하는 세상에 뒤처지지 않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체험활동이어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그 딸이 결혼하면서 분주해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라디오 편지를 통해서 제 마음을 전하게 되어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2025년도에 이런 귀한 체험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무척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성장하는 엄마가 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네 분 감사합니다. 이어서 주말인 오늘 날씨 어떨지 알아보겠습니다. 박찬순 리포터.
네, 오늘의 날씨 정보입니다. 오늘은 파란 하늘이지만 내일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청주 아침 기온은 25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낮게 출발했지만요. 낮에는 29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강한 햇살에 대부분 지역에 자외선 지수가 높게 치솟을 것으로 보이니까요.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챙겨 바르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사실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한다는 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서운했던 거, 미안했던 거, 고마웠던 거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표현해 보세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그런 고백이 더 필요합니다. 아직도 주저하고 있다면 그럼 저희 라디오 우체국에 문 두드려 주세요. <coughs> 라디오를 통해서 그 마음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디오 우체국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